나는 신임 목사 송규나. 이 땅의 모든 이가 주님의 말씀을 따를 때까지 전도할 것이다.
목사님, 마음은 우리가 다 하고 싶지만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분들 만나면 쉽지 않을 거예요.
아빠, 오늘은 진짜 교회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 저는 아빠가 하나님을 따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아, 딸아, 생각을 한번 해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세상이 다 행복해야지 왜 이렇게 어렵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빅뱅 이론은 뭐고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어떻게 우주를 다 다스릴 수가 있어? 이렇게 우주를 다 움직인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아, 아빠, 그런 의문들은 교회 가서 차근차근 하나씩 해결하시면 되죠.
우리 딸만 교회 열심히 갔다 오세요.
아빠!
갔다 와.
어? 아이고, 아, 여기 따님 데려다 주러 오셨구나.
네네.
같이 오신 김에 같이 예배 한번 드리시고 가는 게 어떠세요?
오늘 아주 사람들이 나를 한번 지금 해보자는 거 아니야? 이보세요.
아유, 왜 이러세요?
나 교회 안 간다고, 나 예배 안 드린다고. 오늘 한번 진짜 한번 붙어보자고.
이렇게 영혼 하나 구원하는 것도 제대로 못하는데 하나님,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목회자는 자신감과 주님에 대한 사랑, 그것만 있으면 돼요.
그래, 이럴 때일수록 내가 더욱더 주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해야지. 오늘 딸이랑 같이 교회 오셨는데 예배 같이 한번 드리러 가보실까요?
우리 딸을 봐서라도 한번 오늘 한번 같이 가볼까요? 한번 드려볼까?
같이 가요. 좋습니다. 같이 한번.
그래.
오, 우리 만난 기념으로 사진 한번 찍어도 괜찮을까요?
그럴까요? 네. 청년 백서
백서!
공감 힐링 프로젝트 청년백서 시즌2, 저는 진행을 맡은 종리스찬 이종찬 전도사고요. 오늘은 또 저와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저의 또 후배님들이자 목회의 길을 가고자 하는 우리 신학과 학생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졸업생으로 나온 이렇게 신학교 14학번 최석규라고 합니다.
신학과 19학번에 재학 중인 송규나라고 합니다.
20학번 김혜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기독교학부 신학전공 주임교수로 섬기고 있는 장영수 교수입니다.
야, 우리 또 재학생부터 목사님 그리고 교수님까지 박수 한번 주시죠. 야.
사실 이번 편이 이제 또 청년백서 아쉽게도 또 이렇게 마지막 편 아니겠습니까? 너무 슬픈데 또 이렇게 또 같은 길을 걷고 계신 분들이 나오니까 마음에 또 너무 위로가 되고, 근데 이제 또 저희가 목회 얘기를 함께 걷고 있으니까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신학대학원 가고 처음 제일 놀란 게, 아, 여기는 이제 진짜 인생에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제 마지막까지 갔다 오신 분들이 이렇게 많구나, 나만 있었던 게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우리 뭐 괜히 신학과를 오신 건 아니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신학을 전공하게 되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원래 꿈은 이제 약간 사회복지사나 경찰관 쪽으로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중학교 때 조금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때 어머니께서 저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근처에 있는 교회를 다시 한번 가보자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냥 그렇게 한 한 달 정도 다니고 있던 중에 중등부 예배 시간에 한 말씀이 저에게 확 꽂히더라고요.
네.
그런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냥 그 말씀을 읽자마자 눈물이 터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때 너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정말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에게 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라고 정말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신학과를 가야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에 오게 됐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헨리 나우엔의 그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도 있지 않습니까?
네.
상처를 우리는 무조건 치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상처 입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붙들려서 다른 상처 입은 사람들을 또 치유해주는, 아, 너무 이제 좀 속 깊은 얘기 감사하고요. 우리 혜린 양도 좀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저는 집안이 목회자 집안이에요. 그래서 아니 어머님이 네네 그래서 엄마가 목회하고 계시고 뭐 사촌 언니도 목회하고 있고 막 집안이 이래가지고 내가 여기를 가야겠다 이것보다는 이게 맞지 않나?
아버님이 목회자, 어머님이 네.
이 생각이 <laughs>
아, 그냥 자연스럽게 너무 이렇게 기독교에 쌓여 있다 보니까, 예.
네, 쌓여있다 보니까 그냥 그래서 그냥 뭔가 쑥 빨려 들어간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네, 네.
<laughs> 네.
우리 그 또 현직에 계신 또 목사님도 계신데 최석희 목사님은 좀 어떻게?
목회자의 길을 가는 거, 또 신학과에 들어온 거 운명이었다.
아, 운명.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굉장히 또 위험한 얘기이기 때문에 네.
네, 뭐.
섭리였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신학 공부하시니까 수업 중에 굉장히 인상 깊었던 수업들 또 있으실 것 같거든요.
기독교 세계관과 문화라는 수업을 요즘 듣고 있는데 그거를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게 첫 시간에 이제 너희가 삶으로 살아내야 된다.
기독교 세계관과 문화, 어떤 수업인가요?
이게 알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삶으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너희도 같이 죽어야 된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서 막 너무 찔려가지고 아 약간 나는 그렇게 살지도 못하면서 <laughs> 약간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제가 사랑으로 살지 못한 것 같은 거예요.
뭐가 제일 찔렸어요? 어떤 부분이, 어떤 부분이? 가장 찔렸던 부분. 네.
제 주변 사람들에게조차. 그래서 네.
율법으로 살았나요? 네.
<laughs> 약간 그랬던 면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남은 정죄하면서 나 스스로는 그러니까 나도 항상 정죄받는 죄인인데 그거를 인식하지 못하고 살았던 게 너무 찔려가지고 거기서 막 울었던 기억이 나고.
네. 네. 그렇지. 수업을 듣다가
네네네. 수업 듣다가 그냥 막 눈물이 뚝뚝 나더라고요.
수업 듣다 회심을 했네요. 네.
<laughs> 그래서 그 수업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저도 사실 혜린 씨랑 똑같이 신약성경 개관이 제일 인상이 깊었어요. 그때 당시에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고 그 말씀을 현재에 적용하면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너희의 삶에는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수업을 들으면서 사실 저도 너무 많이 울었어요.
아이고야. 네. 이렇게 저도 신학대학원 다녀보니까 이렇게 여성분들은 수업 듣다 많이 우시더라고요. 네.
다들 너무 이렇게 신학적인 이야기만 하셔가지고 신학교가 이렇게 되게 다큐한 곳이구나 생각하실까봐.
네. 네, 그렇지. 요런 게 또 필요하거든.
아, 네, 저는 좀 다른 좀 이제 신학과 이미지를 좀 깨는 수업을 좀 떠올렸는데요.
네. 네.
결혼과 가족이라는 수업이 저는 네, 가상 연애를 짝을 다 만들어 주셨어요.
결혼과 가족.
아, 사실상 우결이었죠.
우결이었구나, 우결. 네. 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가상 짝이 여자인 친구가 있었고 제가 있었는데 또 마침 서로 연애를 하고 있던 상황이라 어느 날은 뭐 여자친구, 아, 정은 아니고요.
정이 생겼나요? 네. 그런 거 아닌가요?
네네. 이제 싸우는 날이 있잖아요. 뭐 여자친구랑 또 싸우고 남자친구랑 또 싸우고 하면 이제 그날 수업 때 와가지고 야, 도대체 여자는 왜 이러냐, 도대체 남자는 왜 이러냐 이러면, 그렇죠.
네. 아, 아주 본질적인 질문을. 네.
여자친구한테 직접 따지면 진짜 싸우니까
그쵸.
네.
아, 이래서 그렇다, 네가 이걸 잘못했다 또 하니까 네, 그렇게 하면서 연애라는 것도 좀 배우고 아, 결혼이 이런 거구나 라는 것도 어렴풋이 좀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수업이네요. 이게 가상 커플하는 수업. 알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신학의 길을 걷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문제들이 몇 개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그 문제들을 여러분께 한번 좀 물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신학과 학생에게 묻는다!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학과는 진짜 술 안 먹어? 담배도 안 펴? 아, MT 가서 뭐해?
술 안 먹어도 즐겁게 놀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해요. 뭐 신학과 MT 가면 재밌게 놀아요.
네.
생각하시는 것만큼 막 예배하고 기도하고 뭐 이렇게만 시간 보내지 않고요. 밤에 밤도 새고 노는데 이제 분위기가 훨씬 더 뭐 술을 먹지 않았지만 술 마신 것처럼 재밌게 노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1학년 때 MT 갔었는데 제가 거기서 처음으로 느낀 게, 아, 사람들이 술을 안 먹어도 먹은 것처럼 놀 수 있구나.
그렇지, 그렇지. 다음 질문 한번. 지구를 그럼 하나님이 만들었어? 그럼 우주를 하나님이 만들고 지금 너네 말대로 이제 이렇게 운행하신다면 어떻게 그걸 한 번에 다 하셔?
사실 뭐 성경이 뭐 그렇게 과학적인 사실을 다 증명해주는 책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사실로 받아들이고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건 맞지만 그게 뭐 세상이 어떻게 시작돼서 그 역사를 기록하는 책은 아니기 때문에 신학과 학생으로서 뭐 성경 안에 있는 이야기들을 좀 이제 재미있고 사실적으로 들려주고 싶은 쪽으로 이렇게 답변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성경은 과학책이 아니고 인간의 구원 사건에 대해서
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말하는 데에는 무모하다. 네, 주옥 같았다.
<laughs> 굉장히 교수님적인.
네, 괜찮았다. 네. 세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이거 민감하지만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기독교인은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는데 그럼 동성애자는 왜 혐오해?
동성애 자를 혐오하는 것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동성애 자체를 혐오하는 것이지 동성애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 자체는 사랑으로 보살피고 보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그렇지. 네, 요거 제가 그 유튜브에 이런 얘기 하면은 댓글 엄청 많이 달리거든요. 동성애자분들 오셔가지고 또 똑같은 얘기구나. 어떻게 동성애를 미워하면서 동성애자를 사랑하나? 이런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 죄를 미워하지만 사람을 사랑하는 존재가 항상 있지 않습니까? 바로 나. 내가 한 나쁜 짓은 내가 싫어하는데 난 항상 사랑하잖아요. 좀 이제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을 사랑하는 게 가능하다.
그렇죠.
이런 말씀 좀 드리면서 네 번째 주제. 그럼 예수를 안 믿으면 지옥에 가는 것이냐? 모두 품으면 되지. 지옥을 왜 보내느냐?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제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딱 결혼식 마치자마자 네, 이제 아내가 된 분과 신혼여행을 갔어요.
네.
아내가 옆에 있다고 하면 제가 아무리 싫어하는 곳이고 해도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것처럼 그 하나님과 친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과 사이가 좋지 않다면 정말 그곳이 천국일까? 그렇게 이제 아이들한테 답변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죠. 뭐 지옥을 만드셨다기보다는 하나님과 진짜 사랑을 나누려면 하나님을 선택할 자유도 주셔야 되지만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자유도 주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곳 그 자체가 지옥이고, 또 저는 이제 뭐 그 괴테의 신곡에 보면은 이제 지옥의 문에 들어갈 때 이제 그런 글귀가 써 있다 그래요. 이곳에 들어가는 자 모든 희망을 포기할지어다. 너무 중요한 인사이트라고 생각을 하고, 우주를 만든 조물주와 동행하지 않는 곳은 희망이 없는 곳이다. 알겠습니다. 이제 다들 저도 이제 많이 너무 배웠는데 신학을 또 이제 공부하시니까 또 이제 신학의 꽃이 있지 않습니까? 설교. 다들 또 이렇게 설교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지가 좀 궁금해요.
저는 그때 첫 설교를 대학 교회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천안에 있는 교회에서 했는데 사실 이 교회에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교수님들이세요.
아,
네. 본문을 정할 때부터 어떤 걸 해야 되나.
네.
요한복음을 하자고 하니 앞에 요한복음 전공자 계시고, 네, 구약을 하자고 하니 한 열대 분 구약 교수님 계시고, 그러니까 이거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런 부담감으로 설교를 좀 준비하고, 그리고 그 부담감을 잊지 않고 지금도 네, 뭐 아이들한테 설교할 때도 최대한 맞는지 점검하고 이런 노력들을 하면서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아, 설교자가 참 무서운 자리인 것 같아요. 어떻게 뭐 규나 양도 좀 기억이 있으시다고.
대학교 1학년에 딱 올라와서 처음으로 주일학교 설교를 해봤었어요. 왜 말하다 보면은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날 때가 있잖아요.
그치, 그치.
준비했던 내용이 아닌데.
네, 네.
근데 그때 얘기를 할 때는 몰랐습니다. 그 내용이 틀린 거였다는 거를.
그러니까 이런 거 엄청 많아. 이런 거 설교하다 보면.
그때 제가 아마 루시엘 루시퍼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루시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였다가 교만해져가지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의 죄를 저질러서 이제 하나님께서 천국 밖으로 밀어내셨다. 그래서 지금 루시엘이 루시퍼가 되어서 지금 사단이 되어가지고 천국은 하나님의 것이지만 지옥은 사단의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저도 모르게. 그 대상이 또 초등학교 1학년에서 3학년 아이들이었어요.
네.
근데 그 아이들은 말하면 말하는 대로 다 기억을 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정정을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솔직한 얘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목회 얘기를 가다 보면은 또 신학하다 보면 벽에 부딪힐 때가 많이 있거든요. 재학생분들도 이제 신학하시면서 고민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우리 규나 양은 좀 어떠세요?
네. 꼭 신학이어야 될까? 다른 직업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살 수 있는데 상담사가 될 수도 있고 학교 현장에 들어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길이 많을 텐데 꼭 신학이어야 할까?
네.
저는 그 고민이 정말로 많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신학교 들어오기 전까지는 아, 뭐 다 하고 계시니까 주변에 나도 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이었는데 들어오고 나니까 이제 현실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목회자분들의 삶도 이미 알고 있었고, 근데 배우는 거는 또 너무 이상적인 게 솔직히 많았고 그 괴리를 같이 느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아, 하나님, 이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이게 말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걸 정말 삶으로 살아내는가도 되게 중요한 건데 정말 내 삶으로 살아냈을 때 이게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함께 따르는 건데 이게 자신감이 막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내가 배우면 배울수록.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요즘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되게 설교자의 딜레마거든요.
네.
사는 만큼만 얘기할 수 없을 때가 많아요. 어찌됐건 성경을 얘기해야 되니까 나는 못 사는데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되게 부끄럽고 얘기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도 되고 매일 고민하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목사님도 뭐 현장에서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배우다 보니까 질문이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성경에 대한 질문들이 생기고, 근데 답을 할 수가 없고 답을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무신론자들에 대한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그래요.
뭐 도킨스라든 네, 금단의 영역으로.
또 금단의 영역으로. 네.
와, 근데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이 무신론이.
아, 그치, 그치.
예. 막 이 빅뱅만 설명하면 모든 거를 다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3, 4학년의 시간을 많이 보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시간을 보내면서 저한테 주어지는 질문들, 뭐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신 건가, 또 많이들 묻는 게 악함에 대한 문제들이잖아요.
신정론의 문제들.
네, 이런 것들.
또 이런 단어 또 칠 수 있으니까 좋네요. 신학과 모이니까.
<laughs> 네.
네.
그런 질문들을 저한테 스스로 해보고 제가 또 성경 안에서 스스로 답도 찾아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과정들을 거쳐가면서 진짜 신앙이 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냥 그동안은 남들이 뭐 하나님은 있어, 하나님은 뭐 이래 라고 얘기했던 게, 아, 내 하나님은 이렇구나, 내 하나님은 이렇구나 라는 게 느껴지면서 지금의 좀 저의 신학과 목회 방향성들이 잘 이렇게 넘어온 것 같습니다.
교수님, 제자들이 이런 고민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조언해 주실 만한 말씀이 있으실까요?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위험한 상황 속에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 또 교회 안에서의 관계, 또 같은 신학 전공 내에서의 관계를 통해서 같은 고민을 하잖아요. 인생에 있어서 고민하고 자기 확신도 안 되고 또 실제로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려운 이런 시대 속에서 기왕이면 다른 데서 답을 찾는 것보다는 성경 말씀, 우리 신앙의 표준인 성경 말씀을 가지고 좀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과 한계에 부딪히면서도 계속 이 길을 걸어가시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뜻일까? 아니면 그냥 나의 순전한 욕심과 나의 의지로 가려고 했던 것일까를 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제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을 붙여주시면서 제가 그분에게 저의 고민을 이야기하지도 않았는데 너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 길이 하나님이 보셨을 때 정말로 옳은 길이다.
고민을 얘기 안 했는데.
네, 하나님께서 너를 원래 부르셨던 그곳으로 돌아가라 라는 그 얘기를 한 분이 아니라 정말 여러 사람이 저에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요. 그럴 때가 있어 또.
네, 너의 뜻이 아니라 내가 너를 그 길로 걷게 했다 라는 그 메시지를 정말 강력하게 주셔서 내가 어떻게 도망치려고 해봤자 소용이 없겠구나 라는 그런 마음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래요. 요나꼴 난다고 이게.
네.
요나꼴 난다고. 예.
누구나 한 번쯤은 세상에 너무 맛을 들여서 <laughs> 탕자가 되는 시기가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 탕자 시기가 사실 진짜 빛이 없었어요.
네.
근데 하나님이 갑자기 저를 장소를 이동시키시고 지금 거기 <laughs> 경상북도 지역입니다.
어딘데요, 거기가?
그래서 <laughs> 네.
경상북도까지 갔다고? 네.
경상북도 지역에서 거기서 솔직히 3개월 동안 농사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거기서 뭔가 막 울면서 맨날 밤마다 기도하고 이랬는데 거기서 붙여주신 동역자들도 되게 많았고 그 동역자분들 가운데서 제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쌓였어요.
네.
점점 빌드업 되는 과정이 되면서 빌드업이 딱 되면서 이게 뭔가 그 마침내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은 사랑을 뭔가 체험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됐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빌드업 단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내가 이런 상처받은 자로서 그 정말 왜곡된 하나님에 대한 시선을 가졌던 사람으로서 방황하고 있는 나와 같은 방황을 하고 있었던 목회자 자녀들한테 내가 아니야, 하나님은 너 정말 사랑하셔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맞아요. 때로는 내가 아무 이유 없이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큰 위로가 될 때가 많거든요.
네.
사실 이렇게 성경을 보는 게 저한테는 제일 즐겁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성경에서 퍼즐들이 되게 조각조각 나 있는데 이 퍼즐을 맞춰서 한 편의 설교를 만들었을 때 누군가한테 들려주는 거 말고 그냥 저 스스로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다른 것보다는 힘들어도 내가 이 길을 가는 게 맞구나. 그래서 그런 저 스스로의 행복을 찾고 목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혹시 그 목사님은 어떤 목회자가 되고 싶으신지?
목사님 같은 목사님 말고 형이었으면 좋겠다.
아, 형 같은 목회자.
네. 네. 목회자라는 호칭이 저한테는 좀 부담스러워서 그냥 형이었으면 좋겠다. 교회에서 만나는.
아, 네.
교회에서 물어볼 사람이 없어요. 뭔가 왜 이래요? 라고 물어보면 아유, 믿음이 부족한 사람 이렇게 네, 기도하고 와, 성경 와.
기도하고 와. 말씀 보고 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교회 안에서
저는 낮아지는 목회자가 아닐까 싶어요. 그냥 이 세상에서 내 것은 하나도 없고 주님께서 모든 것 다 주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높아지면 안 되겠다.
네.
그 높아지는 것이 곧 교만으로 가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성공보다는 섬김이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낮아짐이다.
네.
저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된 사람으로 대하는 사람이고 싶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사랑으로서 그냥 저 사람의 그 부조리한 모습도 아, 저것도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나아질 하나님의 형상이구나 그래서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진짜 그거를 한 사람의 마음을 참 본다는 게 쉽지 않은데 꼭 한 사람을 섬기는 목회자가 되셨으면 좋겠고, 아, 목회자가 아니어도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꿈을 위해서 고군분투 중인 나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
누군가에게 들려줄 이야기를 만들어주고 또 어딘가에는 나 같은 사람들 또 종교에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너무 뻔한 그냥 당연한 답 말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목회자로 앞으로 자라갔으면 좋겠습니다.
20대 청년으로서 그리고 신학생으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고민도 많고 부딪혀 나가야 할 길도 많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하나님께서 나를 분명하게 이 길로 이끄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고 가실 거라는 거, 그거 하나 정말 잊지 말고 앞으로 계속 걸어갔으면 좋겠어.
너가 어떤 방황을 하든지 어떤 삶을 걸어가든지 그 삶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계시고 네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너는 언제나 하나님의 막내딸이야. 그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어떤 일을 하든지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하는 사람이 되길 기대할게.
네, 우리 스스로에게 한 박수 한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생들에게 건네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를 성경 구절로 표현해 주신다면요?
우리의 인생 그리고 신앙의 여정 가운데 모든 것들이 녹아있는 성경 하나를 고르자면 뭐가 있을까요?
시편이죠? 네.
아, 예. 시편입니다.
시편 아니겠습니까?
그 가운데 이제 시편 1편, 네. 과연 이 복 뭘까요? 다시 요즘 현대적인 의미로 다시 또 살펴보면 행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겸손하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즐거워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 교수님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 신학의 길을 걷는 우리 청년들과 함께한 청년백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좀 그렇지만 네, 오늘 또 청년백서 시즌2가 이렇게 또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지난 몇 달간 이렇게 너무 좋은 청년들, 또 너무 좋은 우리 PD님들, 작가님들, 우리 감독님과 함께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아름다웠던 시간들이었고요. 저희는 반드시 또 시즌3로 <laughs> 돌아온다는 네, 약속을 드리면서 다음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신 선물로 서로를 섬기며 우리 주님만 드러나게 하고 맡기신 일 세우신 그 자리에서 그가 찾으신 열매 맺어가자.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